안녕하세요. 당신을 대신해서 가장 현명한 PC를 구성해 드리는 마인드피씨입니다. 저희 마인드PC 월간 PC는 가격, 품질, 구성을 핵심으로 월마다 용도에 맞게 다양한 가격대와 최적화된 부품으로 세 가지 PC 라인업으로 나누어 소개해드리고 있죠. 그 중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는 9월 게임용 월간 PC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월간 PC 게임용 견적은 30만원대에서 250만원대까지의 가장 인기 있고 가장 핵심적인 11종의 게이밍 본체와 거기에 딱 맞는 추천 모니터도 그레이드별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번 달을 대표하는 월간 게임용 PC의 이슈는 어디와도 비교해도 너무나도 좋은 가격, 많은 성원에 힘입어서 조금 더 좋은 구성과 가격으로 이번 한가위 추석 여러분들을 위해 가격적으로 조금 더 노력해 보았습니다. 아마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제품들은 다른 업체와 비교하셔도 너무나도 싼 가격일 것이라는 것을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추석 기간에는 택배 배송이 추석 며칠 전부터 미리 마감돼서 마음을 불안하게 만드시잖아요. 그래서 마인드피씨는 추석 연휴 직전까지 PC를 받아볼 수 있게 배송 서비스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것도 9월 1일부터 14일까지 일반 택배가 아니라 경호원이 집 앞까지 특별하게 보내드리는 마인드피씨만의 프리미엄 배송 서비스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게 추석 이벤트로 준비해 놓았습니다. 이번 추석은 편안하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추석 프리미엄 배송 이벤트의 자세한 사항은 아래 홈페이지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4000번대 신제품 그래픽카드 또 CPU 제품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으신데요. 잘 아시다시피 아직은 시기상조고요. 고급 라인업들이 먼저 나오는 것도 있지만 가격이 아직 추천드리기에는 좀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추석 특집 게임용 월간 견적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30만원대 캐주얼 gaming PC 제품입니다. 롤, 오버워치, 메이플, 스타, 피파, 서든과 같이 가벼운 게임 사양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gaming PC고요. 단순히 게임 용도라기보다는 AMD CPU 탑재로 영화 감상이나 동영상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원활하게 구동할 수 있습니다. AMD 4650G의 후속작 4600G가 탑재되어 있어 가격대가 아주 저렴해진 견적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제품은 가성비 gaming PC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두 번째, 견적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인텔 i3 12100F와 GTX 1660 슈퍼 그래픽카드의 조합의 제품이고요. 70만원대 제품입니다. 기존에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1660 슈퍼 제품이 9월에 다시 입고가 돼서 다시 라인업으로 들어온 제품입니다. 가격대가 부담스럽지 않은 가성비 gaming PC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한 견적이고요. 저렴한 가격대에 비해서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고 많은 분들이 즐기고 계시는 롤, 로스트아크, 배그, 디아2, 스팀 게임들을 이 옵션 타협을 통해서 중옵션 수준으로 충분히 가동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자, 세 번째 제품이고요. 라이젠 5 5600과 RX 6600 라라랜드 제품이 되겠죠. 80만원대 제품이고요. 가격이 8월대 대비 더 저렴해진 스테디셀러 라라랜드 제품입니다. 100만원대 아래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gaming PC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한 견적입니다. 성능이 더 향상되어서 대부분의 게임을 중상 옵션으로 원활하게 구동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는 제품들은 90에서 110만원대 제품인데요. 가장 많이 찾으시는 가격대 제품군이고요. 제품 라인업이 더욱 다양해져서 인텔을 선호하시는 분, 라이젠을 선호하시는 분 모두 알맞게 구매를 가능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전히 라이젠의 제품이 가성비가 훨씬 좋은 편인 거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순번 네 번째, 라이젠 5600과 RTX 3060 그래픽카드의 조합이고 100만원대 제품입니다. PC방 성능보다 더 좋은 제품을 찾으시면서 100만원대 수준의 gaming PC를 찾으시는 분한테 가장 알맞은 견적이고요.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가성비 제품들이 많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대부분의 게임을 상옵션 이상으로 구동이 가능합니다. 자, 순번 다섯 번째, 인텔 i5 12400F와 RTX 3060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100만원대 제품이고요. 100만원대 선에서 인텔 CPU가 탑재된 gaming PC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라이젠 제품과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만큼 2에서 3% 정도 조금 높은 성능을 보여주기는 합니다. 대부분의 게임들을 상옵션 이상으로 구동이 가능하고요. 자, 순번 여섯 번째, 라이젠 5600 CPU와 RTX 3060 Ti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110만원대 제품입니다. 100만원대 제품보다는 더 좋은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한 gaming 풀옵션 견적이고요. 3060과 3060 Ti는 성능 차이가 매우 많이 나는 제품입니다. 이 성능으로 대부분의 게임을 풀옵션으로 구동이 가능하고 고주사율을 가진 FHD gaming 모니터와 아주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자, 순번 일곱 번째 인텔 i5 12400F와 RTX 3060 Ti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110만원대 제품입니다. 인텔 CPU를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한 gaming 풀옵션 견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 게임을 풀옵션으로 구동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QHD gaming PC, QHD 화질로 상옵션에서 풀옵션이 가능한 140만원에서 160만원대 제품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번 여덟 번째 라이젠 5700X와 RTX 3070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140만원대 견적입니다. 새롭게 가성비로 떠오르고 있는 라이젠 5700X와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RTX 3070의 조합이고요. 대부분의 게임을 QHD 모니터에서 상옵션 이상으로 구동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기존의 라이젠 5800X의 후속작인 라이젠 5700X 제품을 포함한 제품이고요. 5800X 대비 성능은 거의 비슷한데 가격은 저렴해졌고 또 발열 부분이 많이 개선되어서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장점을 지닌 제품입니다. 순번 아홉 번째 인텔 i5 12600KF 제품과 RTX 3070 Ti 그래픽 제품이 들어간 160만원대 제품입니다. 자, QHD 화질의 모니터에서 풀옵션의 gaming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QHD급 gaming PC에서 가장 많이 찾으시는 국민 견적입니다. 모든 게임을 QHD 모니터에서 풀옵션으로 구동이 가능합니다. 저희 마인드 PC에서 150만원대에서 200만원대 견적에서 8월에 가장 많이 판매된 제품군입니다. QHD gaming PC 제품에서 국민 견적으로 평가받는 라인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 두 가지는요. 최고 사양의 gaming PC 220만원에서 250만원대 제품 두 가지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번 10번째 제품이고요. 라이젠 5800X3D 제품과 RTX 3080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220만원대 제품입니다. 다양한 고사양 게임들을 즐기시는 게이머 분들에게 추천하는 견적입니다. 새로운 기술이 탑재된 최신 라이젠 CPU 5800X3D 제품과 고사양 게임용 그래픽카드 RTX 3080이 탑재되어 있어서요. 고화질 모니터에서도 모든 게임을 풀옵션으로 구동이 가능합니다. 플래그십의 가장 최고의 성능을 가성비로 선택하시고 싶다면 순번 10번 제품을 선택하시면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순번 11번째 인텔 i7 12700KF 제품과 RTX 3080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250만원대 제품입니다. 다양한 고사양 게임을 하시면서 게임 프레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게이머분들에게 추천하는 견적이고요. 인텔 시스템 구성으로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고사양의 수냉 쿨러 제품까지 포함되어서 안정적인 쿨러로 장시간 원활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모든 게임을 풀 옵션으로 구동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11개의 제품을 소개해 드렸고요. 이번에는 이 제품들에 걸맞는 모니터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이밍 용도에 맞는 모니터 제품이라는 거는 주사율이 높을수록 좋습니다. 첫 번째 제품입니다. 정림전자 G마스터 광시야각 무결점 13만원대 제품이고요. 24인치의 FHD 75Hz의 제품입니다. 1번 견적과 2번 견적에 어울리는 제품이고요. IPS 패널을 사용해서 모든 각도에서 선명한 화면을 제공을 하고 있고, 또한 이 정림전자 제품은 우수한 AS 서비스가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입니다. 정림전자 G마스터 제품이고요. 리얼 165 HDR gaming 무결점 24만원대 제품입니다. 27인치의 FHD 165Hz의 제품이고요. 견적 3번에서 7번에 알맞은 제품입니다. 가성비로 인정받은 27인치 베스트셀러 gaming 모니터이고요. 다양한 시력보호 기능 탑재와 RTX 3060 Ti 이하의 gaming PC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자, 세 번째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정림전자 제품이고요. QHD real 165 HDR 평면 gaming 무결점 제품이고 27만원대 제품입니다. 27인치의 QHD의 165Hz의 성능을 가진 제품이고요. 8번에서 11번 고급 사양의 제품들에 어울리는 그런 모니터 제품입니다. QHD 고주사율의 가성비 gaming 모니터 제품이고요. RTX 3070 이상의 gaming PC, 그러니까 고급 그래픽 카드에 어울리는 그런 모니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니터 제품까지 소개해 드렸고요. 마인드PC만의 특별한 서비스들이 전반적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라이젠 5600 CPU가 포함된 PC 제품들은 오버클럭 서비스가 무상으로 제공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 모든 PC에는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윈도우는 구매 시에만 저희가 설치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윈도우와 출장 AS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는 추천 견적 패키지를 이용하시면 더욱 저렴하게 제품을 구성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인드PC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가장 현명한 PC를 그 달에 구성해 드리려고 모든 직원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월간 PC 영상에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9월 추석 여러분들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마인드PC였습니다.